자, 이제 드디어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열두 번째 유형. 제목은 인수정리. 야, 이것도 말이 또 무슨 말이야, 이것도. <laughs> 자, 인수정리라는 말은 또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 지금 나머지 정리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수, 인수정리는 음, 이렇게 생각하자고. 나머지가 영인 경우, 알겠지? 그때를 인수정리라고 부르면 돼요. 알았지? 자, 인수정리는 나머지가 영일 때 인수정리됐다. 뭐 우리 옛날에 공부한 걸로 치면 인수분해가 예쁘게 된 모습이라고 생각해주면 괜찮아. 알겠죠? 나머지가 영일 때 인수정리. 알았지? 나머지가 영일 때. 그러면 또 다른 말로는 이게 표현으로는 이 말이 더 잘 나오긴 하지. 나누어 떨어질 때 이런 표현이 나오면 아, 인수정리 문제구나. 나머지가 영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알겠지? 자, 문제 봅시다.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대. 아우, 이제 익숙해지지 않았나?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f 마일 값이 나머지인데 나누어 떨어진다고 그랬으니까 나머지가 영이겠다라는 힌트를 준 거야. 굉장히 단순하죠? 자, 요거 여기다 대입하면 자연스럽게 모르는 미지수 요거 하나쯤은 구할 수 있잖아. 자, x에다 마일 넣을 거야. f 마일은 빵이니까 빵은 자, 여기다 마일 넣으니까 일, 마일 넣으니까 플러스 k. 자, 여기다 마일 넣으니까 마 삼 플러스 칠. 자, 일 빼기 삼 마이 더하기 칠 하니까 오 넘기면 k 값은 마 오가 되겠네요. 자, 이거 굉장히 쉽지? 그지? 자, 다시 한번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라고? 나머지가 영이라고요. 알았지? 자, 다시 한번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져요. 그러면 f 알파는 영. 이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자, 한 번 더. 자, 백육십 번 x 세제곱의 계수가 일. 삼 차항인데 삼 차항의 계수는 알려줬네. 그때 힌트. 마이 넣었더니 이, 마일 넣었더니 이, 일 넣었더니 이. 야, 이거 해석 가능하지, 얘들아. 무슨 말이야? 자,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애가 있는데 그게 에프엑스야. 자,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긴 애냐면 x 세제곱 플러스 어쩌구 저쩌구 저쩌구 이런 애야. <laughs> 근데 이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이라는 얘기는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로 나누면, 그치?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자, 나누면 나머지가 뭐란 얘기야? 나머지가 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근데 힌트가 세 개나 있지. 자, 뭐라고? x 플러스 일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또 이. x 마이너스 일로 나눠도 나머지가 이. 이런 표현이거든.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해석하면 이런 말 아닐까? 에프엑스가 삼 차식인데, 그치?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하고, 그치? 요걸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이만 띡 집어넣으면 요 식이 다 성립하는 거잖아. 자, 해석돼요? 봐봐, 봐봐. 마이 넣으면 이거 빵 돼서 이 맞지? 마일 넣으면 빵 돼서 이 맞지? 일 넣으면 빵 돼서 이 맞지? 그치? 자, 이해됐나요? 왜? 삼 차의 계수 일이니까 여기 a도 쓸 필요가 없었어. 이거 다 전개하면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 나오는 게 맞잖아. 그쵸? 자, 에프엑스가 다 완성됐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이제 x 플러스 삼으로 나누래. 어우, 뭐야, 이거. f 마삼값 얼마냐고 물어본 거잖아. 알겠지? 자, 그냥 여기다가 마삼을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마삼 집어넣으니까 마일 곱하기 마삼 집어넣으니까 마이 곱하기 마삼, 그러니까 마사 플러스 이. 자, 그러면 팔, 마팔인가? 마팔 플러스 이다. 그치? 정답은 마육이 되겠네요. 알겠지? 자, 요것만 좀 잘 해석하면 돼, 얘들아. 알았지? 요렇게 삼 차, 일 차, 일 차, 일 차니까 요거 곱하면 삼 차잖아. 그때 모두 나머지가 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식이 곧 에프엑스식이 된다라는 거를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